안녕 마플?
오랜만에 해보는군.
그 나도 안 하는 건데. 오늘은 사실 마크랑 좀 관계가 없긴 한데 사람을 만든 다음에 사람이 표현할 수 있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자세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여기 이미 내 주변에 다 있는데 여기.
에?
저기 저런 것도 있고요.
전 자세 아니고 그냥 서 있는 거잖아요.
여기 이런 것도 있어.
아니 그건 <laughs> 원숭이잖아 그냥.
아니 아름다운 자세.
이게 어디 가서 아름다운 자세야 이게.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자세. 아,
아, 사람이면 됩니다. 사람 자세만 중요하기 때문에 흰색으로 만들어도 돼요. 그냥 마네킹처럼 만들어도 돼요.
근데 이거 거의 다 만들었거든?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요.
네? 아, 옆에 저 원숭이가 최곤데.
5 minutes later.
저기요, 사람입니다.
네? 사람이어야죠. 아니
사람입니다.
사람이어야지. 자, 오늘의 주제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자세입니다. 사람이 <laughs> 할 수 있는, 사람이 표현할 수 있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자세를 우리가 마크에서 만들어 봤습니다.
사람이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네.
예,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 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번에.
아, 먼저 보자고?
네, 제 거 먼저.
웬일이야?
자세 이름은 다리를 벽에 받치고 눕기입니다. <laughs> 네.
오케이. 보자, 보자.
이미 제목부터 편안하네요. <laughs>
그쵸? 짠!
팔이 잘렸는데요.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자세입니다. 아, 이거는 그냥 사람 모형을 나타낸 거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저기요,
아,
했고요. 자, 바닥에 누워서 다리를 벽에 받치고, 자, 위에 있는 조명 때문에 눈이 부셔서 손으로 얼굴을 가리고 있는, 빛과 강렬한 전투를 하고 있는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편한 자세입니다.
아.
이거 연예인 한정 아름다운.
아, 핸드폰. <laughs> 아, 핸드폰까지.
<laughs>
핸드폰 봐야지.
야.
이러다 떨어뜨리면.
이거는 그냥 편한 자세 아니에요?
에? 아, 아름답죠. 이렇게 누워있는 사람을 보면은 나도 이렇게 자세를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쵸?
예술성이 떨어집니다.
표현력은 대박이죠.
예술성이 떨어집니다.
오케이. 좋아요. 꽤 만족스럽네요.
난이도 마이너스. 난이도는 뭐야?
나이는 뭐야? 아, 나도 어렵지 않지, 맞지?
개 쉬워.
아, 핸드폰 떨어지면 아프면 돼. 나 핸드폰이 없어서 내 작품에는 근데.
아니, 아파, 저거.
<laughs>
<laughs>
아, 뭐 점수는 그냥 그저 그렇네요. 난이도만 좀 쉽고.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자세인데 아름다움이 빵점이네요.
<laughs> 맞네요.
아,
아름답진 않아요.
아름답진 않지, 맞지?
예.
아, 인정합니다.
아름다운 걸 만들라니까. 전 진짜 아름다운 걸 만들었습니다.
자, 마플의 아름다운 자세는 과연 어떤 자세일까요? <laughs>
이름은 회전 회오리고요.
회전회오리요?
말 그대로 회전 회오리입니다.
회전회오리요?
어, 예.
회전 회오리!
뭐야, 이게? 나 이 자세 알아.
이게 뭐야?
이거 아침에 일어나서 허리 아프면 이렇게 돌리면 뚜두둑 소리 나거든?
맞아, 이 베베 꼬고 있는 자세입니다. 이게 바로.
이거 하면 허리에서 뚜두둑 소리 나고 아주 시원해요. 좋아요.
시원한 거 좋죠. 맞죠, 맞죠.
맞아요.
좋아요.
이 자세는 굉장히 미적으로도 아름답거든요. 보세요. 사람이 회오리를 표현하고 있잖아요. 자연과 일체됐잖아 지금 거의.
뭔가 진짜 아름다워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laughs>
내 눈이 이상.
이게?
<laughs>
아, 여기다가 나뭇잎 몇 개만 설치해주면 나무와 동화될 수도 있다고요. 이런 식으로.
아, 맞나요?
맞아요.
위장.
위장. 인정.
제 점수도 의미가 있습니다.
뭡니까?
아,
야, 뭐?
야, 이거는 인간이 점수를 매기기에는 경이로운 존재다.
완벽하죠.
제시 뭐야?
몰라요 이거? 메이플?
에?
메이플 자유시장 안 가보시?
피우피우.
가보셨네.
아, 피우피우 골뱅이 이거. 자, 이게 바로 이 세상에서 제일 편한 자세의 두 자세입니다.
아름다운 자세라면서요.
아름다운 자세, 편한 자세라니. 나는 솔직히 편하진 않아, 이 자세가.
<laughs> 나는 아름답진 않아.
<laughs>